칠십이 쪽에 오십오 번을 보면은 음, 요렇게 생긴 x, y에 대한 두 일차식이 이렇게 있는데 쭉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자, 오십오 번입니다. 칠십이 쪽에 오십오 번은 이 다항식이 x, y에 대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때, 얘는 굳이 이제 그 카테고리를 나누자면 여러 개의 문자가 섞여 있는 식의 인수분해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x, y에 대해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요럴 때는 우리가 주인공을 하나 정하자가 원칙이었죠. 네, 그래서 어, 어차피 둘 다 이 차니까 x를 주인공으로 내림차순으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서연아, x제곱부터 한번 불러주세요. x제곱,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K X 플러스 이 와이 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구 와이 마이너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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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그렇죠. 요 순서대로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가주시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희주야, 요 끝에 요, 요 y에 대한 식 있잖아. 요것만 인수분해를 좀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숫자의 조합이 요렇게 되지 않을까? 뭐라고 써야 될까, 여기다? 일, 이에 마이너스 오하고 일 하면 되잖아, 그지? 첫 번째 괄호에 뭐라고 쓸까? Y 마이너스 삼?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구와이 마이너스 오, 이거 x자 인수분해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맞죠? 그러면 요 뒤에가 마이너스 오하고 플러스 일하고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맞나요? 그럼 여기가 얼마죠? 오가 되겠죠? 두 번째 괄호는 뭘까? 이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자, 이렇게 끝에 거 인수분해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 전체적으로 인수분해 하는 거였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요 놈이랑 요 놈을 요 둘의 곱이 상수항 부분을 이루고 있으니까 그럼 y 마이너스 오하고 이와이 플러스 일을 세로로 쓴 다음에, 자, 하윤아, 얘네 둘의 합이 얘랑 어때야 돼?
똑같아야지. 그래야 전체적으로 인수분해가 완성되는 거니까. 근데 보니까 y하고 이와이니까 부호도 그냥 플러스 플러스 그대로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렇다면 거기서 k 값은 벌써 보이는 거지. 여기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일이랑 더해서 걔가 k가 돼야 되는 거니까. k는 몇이다?
네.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사다. 그쵸? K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요. 이 인수분해를 끝까지 해보면, 자, 앞에 이제 x, x가 하나씩 붙어 있는 거니까 준영아, 얘를 끝까지 인수분해하면 어떤 모양으로 완성이 될까?
X 플러스 Y 빼기 오, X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Y.
음, 음. 오케이, 요거랑 플러스 일.
아.
맞죠? 네, 요렇게 인수분해가 완성이 될 거고, 그럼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인수분해가 된 거죠. 네, 그래서 그때 정수 k의 값은 요거였다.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일단 이 오십육 번 같은 문제는 누구를 주인공으로 정리하는 게 유리할까?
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B, C 중에 누구를 주인공으로 해서 정리하는 게 유리하겠어?
A A 제로
A를 주인공으로?
가 아닌 C로.
그치. 주인공을 정할 때는 이왕이면 차수가 낮은 게 좋다, 좋다 그랬잖아.
네.
그럼 지금 이 식에서는 C라는 애만 유일하게 지금 일 차죠. 네, 그래서 C를 기준으로 정리를 해보면, 자, C가 들어있는 애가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셋이니까 얘네 셋을 C로 묶을게요.
네.
C를 뒤로 뺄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럼 이거 마이너스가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할까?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바꾸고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네.
그죠? 자, 요게 C가 들어있는 애들이고요. C가 안 들어있는 애들을 보면 C가 안 들어있는 애들은 A제곱 B, 에이비제곱, 에이비거든요. 그럼 얘네 셋의 공통인수는 뭘까요?
A B
에이비죠, 에이비. 그래서 에이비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A B 플러스 B 플러스 일.
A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쵸?
네.
그럼 하윤아, 우리는 이거를 전체적으로 몇 덩어리로 봐야 돼요? 두 덩어리, 그치? 두 덩어리로 봐야 되고 그 두 덩어리의 공통인수가 누구야?
A 플러스 B 플러스
그렇지. A 플러스 B 플러스 일, 요게 공통인수네요. 그쵸? 요거를 딱 당겨주면은 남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C 플러스 에이비 요게 남죠.
A 네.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인수분해를 했는데 문제에서 지금 알려준 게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이거 알려줬으니까 뭐 이걸 어떻게든 한번 써먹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정리해보면 A 플러스 B가 얼마인 거야? 얘가 이란 얘기니까 여기 여기 있죠. 여기다가 이를 갖다 싹 집어넣어주면, 그쵸? 앞에 있던 괄호가 얼마가 돼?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리만 좀 바꿔가지고 자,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쵸? 몇 번인가요?
삼 번이네요. 삼 번. 그지? 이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원칙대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는 문제였다. <clears throat> 자, 오십칠 번 보겠습니다. 오십칠 번. <clears throat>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어떻게 하는 게 풀이 방법이었냐면 여기 들어있는 숫자를 문자로 바꿔 생각하는 거였죠.
네.
그죠? 그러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나오는 숫자가 이밖에 없잖아. 네, 그래서 우리가 이라는 숫자를 뭐 A 이렇게 잠깐 바꿔볼게요.
네.
그냥 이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럼 A로 바꿔서 써보면은 A의 오십 제곱 빼기 A의 사십오 제곱 플러스 A의 다섯 제곱 빼기 일. 자, 요게 분자고 분모는 A의 사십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하고 싶냐면 분자에서 요 끊어가지고요. 여기 끊어가지고 앞에 둘을 뭘로 묶고 싶어요?
A
A의 사십오 제곱으로 묶고 싶죠. 그게 공통인수니까. 그래서 앞에 둘을 A의 사십오 제곱으로 이렇게 묶으면, 자, 준영아, 뭐가 남죠? 앞에 둘을, 얘네 둘을 A의 사십오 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A 오제곱 빼기
A의 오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다시 한번 또 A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분자의 공통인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로 다시 한번 묶어주면, 자, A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오고, 자, 주영아, 남는 게 뭘까?
A의 사십
사십오 제곱
플러스
플러스 일, 요게 남죠, 그쵸? 어, 근데 분모에도 A의 사십오 제곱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버리면 된다? 아, 날려버리면 된다. 그치? 남은 거는 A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A가 원래 얼마였어요?
이.
이였으니까 집어넣으면 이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얼마니? 삼십일이네요. 그죠? 삼십일. 요렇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게 오십칠 번의 일 번 풀이었고요. 이 번은 루트 안에 지금 백, 백이, 백사, 백육 이렇게 네 개의 숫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요럴 때도 우리가 이 숫자 중에서 뭔가 어떤 숫자 하나를 문자로 바꿔서 풀 건데, 승민이는 뭘로 했니? 백으로 했어요. 어, 주용이는?
백, X는 백은 X로 했어.
백은 X로? 하윤이는? 백으로? 서연이는? 백으로? 준영이는? 안 했지? <laughs> 자, 물론 백으로 하는 게 제일 일반적인 풀이 방법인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에서 있잖아. 이 숫자들 중에 한 가운데 있는 숫자가 뭘까요?
딱 지금 이 간격으로 떨어져 있잖아요. 그럼 여기 한가운데 있는 백이와 백사의 중간에 있는 누구?
백삼.
백삼을, 백삼을 x로 놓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러면 백삼을 x로 놓고 하면 루트 한 다음에 자, 얘가 x 마이너스 삼이 되죠.
네.
그 다음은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은 x 플러스 일이 되고, 그 다음은 x 플러스 삼이 되겠죠. 그리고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괄호 네 개짜리 만나면 당연히 둘둘 짝짓죠?
네.
짝지을 때 얘랑 얘랑 짝꿍, 얘랑 얘랑 짝꿍 이게 보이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 둘 다 합차 공식 할 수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합차 공식을 해주면 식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구가 하나 나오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이 하나 나오죠.
네.
이런 상황이 되죠. 그쵸? 그러면은 전개시키기가 별로 복잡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전개를 시켜주면 자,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그리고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그리고 뒤에 얼마도 붙어 있었어? 플러스 십육도 있었잖아. 그죠? 플러스 십육도 있으니까 여기를 이십오 이렇게 바꿔버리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부분이 그대로 뭐라는 게 보여요?
네.
딱 봐도 무슨 식이 될까? 완전 제곱식이 돼요. 완전 제곱식. 그죠? 그래서 얘를 어, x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잖아.
네.
그러면 겉에 있던 루트랑 만나가지고 제곱이 싹 없어지면서 요렇게 되겠죠. 그죠?
네.
어. 그러면 그냥 x제곱 빼기 오를 이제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x가 아까 백삼이었으니까 백삼의 제곱에서 오를 빼주면 되겠다. 백삼 제곱하면 얼마지? 삼공구에 일공삼이니까 만 육백구네요. 만 육백구에서 오 빼니까 얼마야? 만 육백사. 네, 요런 방식으로도 풀 수 있다. 음. 자, 또는 여러분들이 푼 것처럼 그냥 백을 x로 잡고 풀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풀면 중간에 치환을 한 번 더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어, 불편함이 좀 있고, 요렇게 푸는 방법도 있다. <clears throat> 요거하고 요거가 같이 들어가 있는 공식 기억나죠? 뭐지?
에
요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에 삼 에이비씨가 넘어오면은 어, 요렇게 시작하는 인수분해 공식이 있지, 준영아.
마 마이너스 삼
네.
뭔데?
너 씨, 화요일날 통과했다고 돼 있는데? 어?
A B C 제곱 아니에요?
어? 어? 이 사기쳤네 이거. 이거랑 괄호 하나 더 있잖아 뒤에.
아, 지영아.
아, A C B.
어허. 패스 서연이. 어허. <laughs> 어? 야, 이거 다 여기 지금 통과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어? 이거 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틀 만에 까보면 어떡해. <clears throat> 제일 긴 거잖아, 그죠? 이렇게 있고.
네.
희주 기억나니 희주? A 플러스 B 플러스 C 있고 두 번째 괄호가 뭐였더라?
A제곱 플러스 B제곱
응, 이 제곱 붙는 거죠? 제곱, B 제곱, C 제곱, 그 다음 뭐였어요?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생긴 공식 있죠. 그죠? 이거, 이거 문제 보자마자 이거부터 생각이 나야지. 근데 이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더한 거랑 삼 에이비씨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삼 에이비씨를 이쪽으로 넘겼으면 우변은 빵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녀석의 값이 빵인 거니까 이 녀석의 값도 뭐예요?
영.
음, 는 영인 거야 지금. 여기에 는 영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그러면 하윤아, 요 괄호하고 요 괄호하고 둘이 곱했는데 곱해서 영이 나왔대잖아. 그럼 무조건 두 괄호 중에 한 개는 뭐예요? 영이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를 보니까 에이비씨는 무슨 수라 그랬죠? 세 양수라고 했어요.
음.
그러면 절대로 앞에 괄호는 영이 될 수 없어요.
영일 수 없어요.
그쵸? 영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뒤에 괄호가 무조건 영이어야 돼 라는 결론이지. 그치? 그러면 이, 이 식은 또 우리가 이 식도 또 변형할 수 있죠. 그쵸?
네.
이거 변형할 수 있어, 준영아. 그치? 이거, 이거 어떻게 변형되더라 이거?
준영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영이다라는 식이에요. 그죠? 자, 힌트를 줄게. 양변에 이를 곱할 거야. 양변 이 곱하면 전부 이가 붙겠죠? 이렇게? 이렇게 붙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하윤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네?
이거 어떻게 변형시켜?
A, A 플러스 플러스 C 제곱.
아, 그거, 그거는, 그거는 여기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여야지. 주용이.
이분의 일 아니?
근데 이분의 일이 지금 필요 없는 게 양변에 이를 곱했잖아. 이쪽이 영이기 때문에 양변에 이를 곱해도 돼요.
네.
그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가 다 붙었어 얘네한테.
아, 네.
그럼 그냥 뭐만 쓰면 돼?
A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 제곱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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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바로 가야지. 그러면 A 제곱, A 마이너스 B 제곱이랑 요거 제곱이랑 요거 제곱, 제곱끼리 더해서 영이라고 하면 그때는 자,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이 다 얼마가 돼야 돼요?
영.
다 영이 돼야 돼. 아까 곱해진 거랑 조금 다릅니다. 아까 괄호가 곱해져서 영이라 그러면 앞에 괄호가 영이거나 또는 뒤에 괄호가 영인 거죠. 근데 제곱해서 더한 게 영이면 얘도 영이어야 되고 동시에 얘도 영이어야 되고 동시에 얘도 영이어야 되는 거야. 모두 영이어야 된다. 그쵸? 셋 중에 하나만 영인 게 아니고. 그러면 이게 영이란 얘기는 에이비가 똑같다는 얘기고, 이게 영이란 얘기는 비씨가 똑같다는 얘기고, 씨에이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결론이 뭐예요? 결론이?
A는 B.
그렇지. A는 B는 C다. 이런 결론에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론만 얻으면 그러면은 이거의 값을 찾는 건 너무 쉽죠.
네.
그냥 다 A로 바꾸면 되잖아. 다 A로 바꾸면 돼.
네.
다 A야. 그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전부 다 A로 바꾸면은 A 더하기 A 더하기 A 한 다음에 요거는 A분의 A제곱이잖아. 그지? A분의 A제곱이 세 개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럼 뭐예요? 이거 A 아닌가? 그럼 A 세 개 있었는데 A 세 개 뺐으니까 답은 뭐다? 영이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다 보면은 이 조건이 단골로 많이 나옵니다. 그지? 그래서 요, 요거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이 삼 에이비씨랑 같다. 요 조건을 만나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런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이 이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돼요. 이 앞에 있는 괄호가 영이 아니라는 거. 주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양수다라고 직접 말하거나 아니면 또 이럴 때 있죠. A, B, C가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야. 그래도 영이 안 되잖아. 그쵸? 그런 조건이 붙어 있으면 바로 그냥 얘를 이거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그러면 답이 금방 나오는 그런 패턴의 문제입니다. 알피엠 숙제 한 사람은 알 거예요. 이런 비슷한 문제 있다 많이 나온다는 거. <clears throat> 자, 오십구 번입니다. 오십구 번은 우선 직육면체가 여섯 개가 나왔는데 얘네들의 부피를 각각 식으로 좀 써볼게요. 자, 하윤아, 얘의 부피는 뭐죠?
A 제곱
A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얘는 B 세제곱, 얘는 A제곱, 얘는 B제곱, 얘는
B 제곱 A 제곱 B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어?
A 제곱.
이거 A랑 B랑 A 빼기 B를 곱하는 거죠.
네.
그럼 그냥 A, B, 괄호 A 마이너스 B 뭐 이렇게 쓰는 게 맞겠죠, 그죠? 물론 이거 전개시켜 써도 되고. 자, 근데 이 다섯 개의 부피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런 식을 만들 수 있대요. P는 Q 더하기 R 더하기 S 더하기 T.
그러면 이게 이런 말 아닌가? 요걸 이제 그대로 각각의 부피를 집어넣어 보면 a 세제곱은 b 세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ab 괄호 a 마이너스 b 요런 요런 식이죠. 그쵸? 어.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 상태대로 놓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뭔가 인수분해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좌변으로 싹 다 이항을 시키겠습니다. 좌변으로 이항을 싹 시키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아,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자, 이거 전개시켜서 쓸게요. a제곱 b 플러스 ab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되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가 조금 이제 문제인데, 일단은 우리가 배운 대로 한번 가볼게요. 배운 대로. 배운 대로라고 하는 건 문자가 이렇게 두 종류면은 한 놈을 기준으로 정리하라 그랬잖아. 한 놈을 기준으로. 그럼 여기서는 A도 세제곱이고 B도 세제곱이니까 A로 갑시다. A로 정리하면 A 세제곱을 맨 앞에 쓰고요. A제곱이 요거하고 요거가 보이네요. 그쵸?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가지고 B 플러스 일 A제곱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A가 여기 하나 있네요. 그죠? 플러스 어, B제곱 A라고 쓸게요. B제곱 A. 그 다음에 A가 아예 없는 게 이제 요거하고 요거죠. 그죠? 그럼 얘네들은 어, 얘, 얘네 둘 나름대로는 공통인수가 B제곱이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를 마이너스 B제곱 그리고 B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지? 그래서 일단은 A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어. 근데 정리를 하고 나니까 조금 눈에 띄는 게 누구죠? B 플러스 일이 눈에 띄죠. B 플러스 일. 그지? 어, 그래서 어, 그렇다면 우리가 요 놈이랑 요 놈을 좀 한번 묶어서 가보고 나머지 요 놈이랑 요 놈을 좀 묶어서 가볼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B 플러스 일이 보이니까. 그래서 요 빨갛게 밑줄 그은 애들 얘네 둘은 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로 묶겠습니다. 마이너스 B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묶으면 뭐가 돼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초록색 요거 둘은 묶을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A밖에 없죠. 그래서 플러스 A로 묶었더니 A로 묶었더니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죠. 어, 그러면 됐네, 인수분해가. 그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공통인수니까. 그지? 그래서 요 부분을 앞으로 당겨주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그러면은 남는 게 뭐냐면 얘 먼저 쓸게요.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죠?
그리고 이게 지금 는 영인 상황이잖아. 그죠? 어. 그럼 여기서도 이 앞에 있는 괄호는 영일 수가 있니 없니? 영일 수가 없어요. 그쵸? 제곱 플러스 제곱이니까. 그리고 제곱이 없더라도 마찬가지죠. 영이 될 수 없죠. 자, 그럼 얘가 영이 아니라면은 누가 영이야 그럼?
이
얘가 영인 거죠, 얘가. 그래서 얘가 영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 넘겨주면 a 빼기 b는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그래서 문제에서 a 빼기 b를 찾으라 그랬으니까 요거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인수분해라는 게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 건 아니지. 그치? 뭐 다른 방식으로 인수분해할 수도 있는데 최대한 이제 우리가 배운 순서대로 풀었을 때 어떻게 답에 접근할 수 있는지 그거 생각하면서 풀면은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답은 오 번이죠. <clears throat>